세차 터빈건을 찾고 계신가요? 강력한 성능과 휴대성을 동시에 갖춘 P70 4단계 터보 제트 블로워는 세차, 캠핑, 자동차 정리 등 다양한 용도의 완벽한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초고속 13만 RPM의 강력한 회전력으로 먼지와 이물질을 빠르고 깨끗하게 제거하며 4단계 터보 제트 기술로 강력한 바람을 집중적으로 뿜어냅니다. 무선 디자인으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LED 조명과 배터리 잔량 표시 기능이 있어 야간 작업도 문제없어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포켓 사이즈로 휴대가 간편해 캠핑이나 차량 내부 청소, 집안 곳곳까지 손쉽게 청소할 수 있어요. 강력한 성능과 실용성을 겸비한 이 제품으로 청소 시간을 단축하고 깔끔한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